여러분들 사망보험금을 가입하신 분들 이제 앞으로 보험사에서 이런 연락을 받으실 겁니다. 이미 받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 사망보험금을 가입하신 분들은 이제부터는 이 사망보험금을 연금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2025년 10월 30일부터 시행을 한다고 하고 내년 초에는 전 보험사로 확대를 시킨다고 하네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사망보험금을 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알아볼 거고요. 이 활용하게 됐을 때 어떠한 이득이 있는지 어떠한 손실이 있는지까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금융위원회 보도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사망보험금 이제부터는 연금 자산으로 활용하세요. 이 10월 30일부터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세부 내용에 대해서 그럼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할 텐데, 제가 가입한 종신보험 연금 전환 가능하다던데 기존의 종신보험에서 연금 전환이랑은 성격이 아예 다릅니다. 종신보험을 연금 전환할 때는요, 해지 환급금을 지급했기 때문에 사망보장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이 사망보험금 연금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도는요, 이 사망보험금과 연금을 비율을 결정해서 지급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예 성격이 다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겁니다. 사망보험금이 2억 원이 있으신 분들, 이렇게 비율에 따라서 사망보험금, 연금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제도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해당 내용에 대해서 세부적인 디테일한 내용 알기 쉽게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연금 전환을 할 때 주의사항 그리고 신청 방법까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완벽하게 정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10월 30일부터 시행을 한다고 하고요. 우선 5개 생명보험사에서 1차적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망보험금 유동화 대상자 분들은요, 10월 23일부터 개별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안내가 나갔다고 하니까요. 혹시라도 지나쳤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 카카오톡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1차적으로 10월 30일 날 5개의 생명보험사가 시행을 하고요. 2026년 1월 2일부터는 전체 생명보험사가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상 계약이 없는 이 두 개의 보험사 제외하고 모두 출시한다고 하니까요. 대상이 되는 소비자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자, 세부 내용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 사망보험금 유동화 신청은 아쉽게도 비대면으로는 진행이 불가합니다. 이 대면 고객센터나 영업점을 통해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 내가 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이 유동화 신청 전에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안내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언제 지급받을 때 가장 연금액이 큰지 비교 결과표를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신청하실 때 이 지급금액 비교 결과물을 보시고 어느 시점에 연금 전환 신청할지, 어떤 비율로 신청할지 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종신보험의 해약 환급금을 재원으로 이 사망보험금을 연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금 유동화 신청을 안 했다 하면 사망보험금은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사망보험금 유동화 신청을 해서 연금을 받았다 하면은 사망보험금은 줄어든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약환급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연금 유동화 신청을 하게 되면 해약환급금이 줄어들고 연금 유동화 신청을 하지 않으면 해약환급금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유동화 신청 나이가 더 경과할수록, 즉 이 고령일수록 지급하는 금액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불이되는 기간 자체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 해약환급금을 재원으로 연금을 지급하는 이러한 제도는 아무래도 불이기간이 길어진다, 유동화 신청 나이가 고령일수록 연금 지급액이 더 많아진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급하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예를 들어서 10년 동안 지급을 받을 수 있고 20년 동안 지급을 받을 수 있고 30년 동안 지급을 받을 수 있는데, 이렇게 지급 기간이 길어질수록 누적되는 총 금액은 더 많아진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지급하는 기간이 길어진다고 하면 이 해지환급금이 그 기간만큼 계속해서 더 불이가 되기 때문에 총 누적 금액은 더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내가 누적 금액을 더 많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급 기간을 길게 설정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네요. 그 신청 비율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최대 90%까지 설정할 수가 있는데, 신청 비율이 60%, 70%, 80% 이렇게 신청을 할수록 사망보험금은 반비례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급금이 높아질수록 사망보험금은 더 줄어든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연금으로 받을 금액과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유고 시에 장례비라든지 우리 자녀분들께 물려줄 금액을 적정하게 계산하셔서 신청 비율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이 종신보험 유동화 중단도 가능하고요. 조기 종료도 가능합니다. 중단이나 조기 종료 시에는 지급된 연금만큼 사망보험금이 감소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상 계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계약, 이 종신보험 유동화 신청이 가능한 대상 계약은요, 이 사망보험금이 9억 원 이하여야 됩니다. 만약에 사망보험금을 10억인 계약은 불가하겠죠. 그리고 보험료 납입이 완료가 돼야 됩니다. 납입이 끝난 상품만 가능하고요. 다만 계약 기간이 10년 이상, 5년이나 7년 이렇게 납부한 계약은 불가합니다. 그리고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동일해야 됩니다. 계약자는 배우자인데 피보험자는 본인, 이런 경우는 유동화 신청이 불가합니다. 신청 시점에 보험 계약 대출이 잔액이 없어야 되는 매월 보험료를 납부하는 계약이어야 유동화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시납으로 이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경우도 있는데 일시납 계약은 불가하고 보험계약 대출이 없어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청 시점에 만 55세 이상 계약자여야 되고 유동화 비율은 90% 이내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일시금 형태 사망보험금 유동화 신청 불가하고요. 그리고 유동화 지급금액의 총액은 납입한 보험료보다 많아야 됩니다. 내가 납입한 보험료가 4천만 원인데 유동화 신청을 3,500만 원만 했다. 그러면 불가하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유동화 기간, 연금을 받는 기간은요, 연 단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2년 6개월, 3년 6개월 이렇게 안 되고요. 2년, 3년, 4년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최소 2년 이상 연금을 받아야 되고요. 1년 6개월 이렇게는 불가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청 비용이 있냐? 신청 비용은 없습니다. 사업비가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내가 가입한 사망보험금을 생전에 연금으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비율을 설정하고 지급기간 설정하고 이 고객센터 방문하시면 이 시뮬레이션으로 지급기간, 유동화 비율에 따른 연금 지급액을 비교를 해준다고 하니까요. 영업점 방문하셔서 자세하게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약자가 55세 이상 신청 가능하고요. 사망보험금이 9억 원 이하여야 됩니다. 납입기간 10년 이상이어야 되고 계약자 피보험자 동일해야 됩니다. 그리고 보험계약 대출 잔액이 없어야 되고 일시납 계약은 불가합니다. 사망보험금의 최대 90% 이내에서 신청 가능하고 최소 2년 이상 연금을 받아야 됩니다. 연 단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납입한 보험료보다 더 많은 금액을 연금 유동화 신청을 해야 됩니다. 자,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세 여성분이 사망보험 1억 원을 가입했고 10년 납부하고 65세에 사망보험금 유동화 신청하게 되면 여태까지 납입한 보험료는 1,872만원, 그 유동화 수령액은 4,543만 7,040원이 된다고 합니다. 신청 비율 90%, 신청기간 20년, 유동화 신청 시에는 사망보험금이 이렇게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고 해약환급금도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유심히 보셔야 될 거, 매년 수령 금액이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약환급금 재원이기 때문에 이 불이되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매년 수령하는 금액도 달라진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신규 종신보험 상품만 가능한가요? 아닙니다. 과거에 가입한 상품도 유동화가 가능하니까요. 정확한 부분은 해당 보험사 문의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월 받는 것도 가능한가요? 지금 현재는 연 단위로 지급이 되는데 앞으로 전산 개발이 완료된 이후에 월 지급형과 현물 서비스 지급형도 순차적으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취소도 가능한가요? 네, 취소 가능합니다.
철회권과 취소권이 보장이 되고요. 지급금 수령일로부터 15일, 신청일로부터 30일 중 먼저 도래하는 기간까지 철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설명 의무 미이행 시 3개월 이내 취소가 가능하고, 부당한 사유로 사망보험금이 유동화된 경우에는요, 부활 청구권도 보장을 한다고 합니다. 향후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부에서 사망보험금을 생전에 받을 수 있는 연금형 그리고 서비스형도 추후 순차적으로 출시한다고 합니다. 서비스형은 이 통합 서비스형, 고객이 필요한 서비스를 자유롭게 선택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요양시설 특화형, 제외된 요양시설에 지급해서 입소비용 일부로 충당할 수가 있고, 건강관리 특화형, 주요 질병, 암이나 뇌출혈, 심근경색에 대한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런 현물 서비스형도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서비스형보다는 연금으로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 향후 계획, 정부에서는 사망보험금 유동화와 같이 이 보험 상품을 통해서 노후 대비를 지원할 수 있는 상품과 제도 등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노후 대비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제도를 정부에서 계속해서 개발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정부에서도 노후 대비의 중요성을 인지해서 이러한 여러 제도들을 만들고 있고요. 실제로 보험사에서도 간병인 보험이라든지 재가급여 보험, 이 노후 대비 상품, 이 상품성을 우수한 상품을 계속해서 내놓고 있습니다. 어쨌든 사망보험금 유동화 이 부분 잘만 활용하신다면 이 노후 대비에 분명 도움되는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예전에 종신보험 가입하신 분들 이 사망보험금 유동화 신청이 가능한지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내 보험이 궁금하다, 그리고 나는 보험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상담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6년차 보험 전문 유튜브 채널 보험탈출구에서 무료로 보장 분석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셔도 되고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셔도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께 도움되는 영상 제작하려 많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